우리는 어딜 가든 항상 함께였다. 카페에 갈 때도, 운동을 할 때도, 피크닉을 갈 때도 그녀는 손에서 나를 놓지 않았다. 하지만 언젠가부터 그녀가 날 찾지 않기 시작했다. 그리고
어.
종종 그녀 손엔 다른 놈이 들려 있었다.
아니, 나 차키랑 좀 뭐 좀 챙기려고. 짐 챙겼으니까 갈게. 아.
늦었네.
어, 친구 좀 만나느라.
친구 누구?
있어. 넌 잘 몰라.
아까 걔 만나고 온 거야? 그 비실비실하게 생긴 놈? 커피 한 잔도 버거워서 땀 뻘뻘 흘리는 그런 놈 만나느라고 난 이렇게 내팽개쳐 둔 거야?
그냥 어쩌다 한번 잠깐 만난 거야.
잠깐? 그럼 나는?
넌 뭐?
너 요즘 나랑은 잠깐도 안 만나잖아.
오래 만나다 보면 그럴 때도 있는 거지. 너 진짜 왜 그래, 속 좁게.
넌 내가 저기서 며칠이나 물구나무 서서 기다렸는 줄 알아?
어떻게 매일 너만 만나?
뭐?
매일 씻겨줘야 돼, 말려줘야 돼. 밖에 나가서도 무슨 애처럼 모시고 다녀야 되고. 안 그래도 무거워 죽겠는데 가방에 넣지도 못해. 혹시라도 질질 셀까 봐. 근데 널 어떻게 맨날 만나?
처음엔 좋다며. 불편해도 좋다며.
그래, 불편해도 좋았지. 근데 지금은 좋은데 불편해. 나도 가끔은 편해지고 싶어.
편해? 그런 애들 만나면 편해? 그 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너 속고 있다고.
뭐? 쓰레기? 말 함부로 하지 마.
그 새끼 쓰레기 같은 새끼야. 너 속고 있다고.
어?